이제 레몬 같은 경우는 요 노란색의 색감,
손으로 만지거나 바람
다육식물이다 보니까 과습에 유의를 이런 테라리움처럼 서로 한 네 가지 스팟을 돌면서 이제. 네, 안녕하세요. 홍채 꽃과 정원입니다. 저는 플로리스트 홍채이고요. 지금 여기 정신과 병원에 와 있습니다. 병원의 원장님께서 이제 플랜테리어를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몇 가지 제의를 해드리고 실제로 식물까지 이제 놓아두었는데요. 병원의 입구부터 제가 하나씩 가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병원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그레이 톤으로 조금 차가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이 배치가 되면 훨씬 더 따뜻하고 화사한 느낌이 더 더해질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식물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Lying in a hotel sofa bed.
네, 처음에 여기 병원 입구를 딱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우드로 차단막이 쳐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식물이 없었어요. 나무 토막만 있다 보니까 뭔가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요 앞쪽에다가 식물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앞쪽에 추천드린 식물은 첫 번째로는 레몬나무, 그 다음 율마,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봄의 대표적인 꽃들 카라 애니시다입니다. 딱 들어오셨을 때 어, 누가 봐도 되게 산뜻하고 아, 들어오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식물들 위주로 제가 선별을 했습니다. 어, 레몬나무 같은 경우는 어, 잎을 볼 수 있고 꽃, 열매 요 세 가지를 다 볼 수 있는 정말 효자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 삼 주 전에 보내드렸는데 벌써 꽃망울이 맺혔어요. 밑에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레몬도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과일이 달려있는 나무를 저희는 과실나무라고 하는데요. 이런 열매가 달려있는 식물들을 실내에 가져다 놓으면 복이 들어오고 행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과실류를 추천을 해드렸고요. 이제 레몬 같은 경우는 요 노란색의 색감이 사람으로 하여금 되게 에너지, 활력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란색의 레몬 나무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꽃이 굉장히 많이 달려요. 지금도 보시면은 어, 꽃망울들이 정말 수십 개 막 달려있는데 이 꽃들이 피게 되면은 향긋한 향을 내뿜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율마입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에 율마를 놔둘 때는 작은 것보다 제 키 정도 되는 높은 율마를 구입을 하셔가지고 놔두시면은 훨씬 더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율마의 잎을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는 관엽 식물들이랑은 초록 색감 자체가 달라요. 되게 밝은 톤의 초록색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관엽 식물들보다는 훨씬 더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율마는 저희가 허브 종류이거든요. 이렇게 허브 종류들은 기본적으로 충족돼야 되는 게 햇빛이에요. 그리고 통풍이거든요. 근데 이 실내 공간에서 잘 자라는 이유가 입구 앞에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통풍이 되기 때문에 율마를 입구에 놔두셔도 되게 좋은 이유입니다.
네, 율마 같은 경우는 허브이기 때문에 손으로 만지거나 바람이 불면은 굉장히 피톤치드의 향기로운 향이 나요. 그래서 실내에 두면은 또 굉장히 좋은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닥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초화류들이 있어요. 사실 이 초화류가 없게 되면은 밑에가 좀 휑해 보여요. 왜냐하면 율마 자체가 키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밑바닥에도 키가 율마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높이의 낮은 초화류를 앞에다가 놔둬 주었습니다. 그래서 화분 같은 경우도 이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질감이 나지 않게끔 조화가 될 수 있도록 토분을 선택을 해 주었고요. 그래서 이런 토분들이 과실류나 봄꽃들, 밝은 색의 초록 색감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지금 환자분들이 이제 대기하는 대기실이에요. 그래서 대기실에는 항상 책자나 잡지책이 놔둘 수 있는 작은 테이블이 놓여져 있잖아요. 그 공간에도 제가 분화를 하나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카라입니다. 카라도 사실 대표적인 봄꽃이죠. 구근 식물인데 거의 항상 꽃을 볼 수 있는 식물이에요. 사실 실내에서는 꽃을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건조하고 햇빛이 잘 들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안스리움, 카라와 같은 식물들은 실내에 두셔도 몇 달 동안 계속해서 꽃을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에너지나 활력 그런 의미에서 노란 색감의 카라를 선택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뭐 작성을 할 수 있는 작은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요. 이 공간은 사실 큰 식물을 두게 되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좀 아기자기하고 이런 화이트 우드톤이랑 잘 어울릴 만한 식물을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꼽은 식물은 양 사이드에 놓여져 있는 무늬 행운목입니다. 어, 이 행운목은 저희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핫한 식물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게 다육식물이거든요. 전체적인 수형 자체가 나무예요. 그리고 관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좀 핑크빛의 화이트 톤이 돌아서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을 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작은 나무 두 그루가 양 사이드에 이제 대칭적으로 배치를 해 두었고요. 그리고 이제 환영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웰컴. 이제 물 주시는 것도 뭐 한 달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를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장마철이나 겨울철 같은 경우는 다육식물이다 보니까 과습에 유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장마철에는 물을 한 두 달 정도는 주지 않는 게 좋으십니다. 화분 같은 경우는 원형의 화분을 골라줬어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수형이 둥글기 때문에 이 무늬 아웅의 전체적인 동그란 형태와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원형의 화분을 선택을 해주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지금 접수대인데요. 사람들이 이제 항상 마주보는 곳이기 때문에 뭔가 환한 느낌의 식물을 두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테라리움 중에서 이렇게 엘이디 등이 들어오는 테라리움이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를 꽂으면 바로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낮이나 밤이나 항상 이렇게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이 테라리움을 배치를 해주었습니다. 사실 이 실내에서는 건조한 환경이기 때문에 테라리움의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런 테라리움처럼 닫혀 있어서 이게 안에 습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다음과 같은 테라리움을 네, 추천을 해드렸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진료실인데요. 사실 여기는 이제 정신과 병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의사분이 진료를 보실 때 뭔가 책상이나 그 주변에 눈에 띄는 게 있으면은 환자분들의 시선을 분산시킨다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닥에다가 좀 나지막하게 놔둘 수 있는 대표적인 저희가 봄 구근 식물들로 식재를 해드렸어요. 진료실 같은 경우는 어, 의사 선생님과 이제 환자분들이 항상 이제 같이 공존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식물들을 놔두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사계절 중에 지금 이제 봄이기 때문에 봄꽃들을 좀 잔잔하게 식재를 해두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아, 이제 봄철의 그런 기운을 이제 미리 느끼실 수도 있고 또 따뜻한 그런 마음을 느낄 수도 있고, 또 이 중에서 또 향이 나는 식물을 제가 한 가지 넣었습니다. 히아신스예요. 히아신스는 사실 하나만 방에 놔도 전체적으로 방 안이 히아신스 향으로 가득 차거든요. 그래서 진료실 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히아신스의 그 은은한 꽃향이 딱 퍼지게 되면은 진료실 문을 여는 순간 꽃향기를 맡고 화사한 꽃들을 보시면은 훨씬 더 밝은 마음으로 진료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봄꽃들을 네, 식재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한 네 가지 스팟을 돌면서 이제 병원 플랜테리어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물 같은 경우는 그 공간의 분위기에 맞는 화분과 그 환경에 맞는 식물들을 적절히 배치를 해주면은 그 효과가 훨씬 더 배가 되고 그 공간을 더 돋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이트 그레이톤의 인테리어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이제 병원 플랜테리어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컨셉의 그런 플랜테리어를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병원 플랜테리어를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